개인적으로 제일 추천하는 제품은 이거 삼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. 마스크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너는 다이소 제품 매일마다 쓰냐, 넌 매일마다 쓸 거냐 물어보면 저는 솔직히 그건 아니에요. 저는 다이소 제품의 묘미, 다이소 제품의 핵심은 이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안녕하세요, 피친남 이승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 스킨케어 털어오기를 준비했는데요. 클렌징 폼부터 그 다음에 크림, 세럼, 마스크팩, 그 다음에 이 제품은 굳이 추천하고 싶진 않다랑 이거를 이렇게 쓰면 피부 장벽이 다 망가질 수 있다까지 다 준비했으니까요. 오늘 영상 정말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그래서 처음에 하는 거는 저는 클렌징 폼이에요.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 스킨케어 다 털 때도 클렌징부터 뭐 쓰시는지 여쭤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처음 준비한 클렌징 폼은 아크네스 화이트 티트리 포밍 워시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 군대에 있을 때 이제 여드름 많이 나는 병사 환자들이 오면 추천한 클렌징 폼이기도 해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리실산이라고 해서 묵은 각질들을 좀 정리해주고 피지도 청소해주는 성분들이 있거든요. 이게 여드름의 핵심 병인 기전을 잡아주는 거여서 추천드리는 클렌징 폼 성분이고, 두 번째로는 저는 여드름 환자분들도 가급적 약산성 제품을 쓰라고 추천드리는데 어, 약산성 제품이에요. 약산성이면서 비이온성 저자극 계면활성제에 살리실산까지 들어있으니까 저는 여드름 지성 환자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고, 저는 개인적으로 클렌징 제품들 떡 같은 제형도 있고 뭐 팩 제형도 있고 많잖아요. 기본적인 제형이 저는 낫다고 생각해요, 피부과학적인 측면에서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폼 제형인데 이제 보시면 거의 약간 생크림 같죠? 이렇게 부드럽게 나와요. 그래서 우리가 굳이 막 손에서 롤링해서 쓸 필요도 없고 해서 이런 제품 좀 추천드리고, 다만 이제 이게 살리실산이 데일리로 쓰기에는 우리가 피부 장벽이 좀 약한 분들, 특히 건성 분들에게는 좀 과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건성 분들께 데일리로 추천드리기보다는 약간 지성이나 여드름성 분들께 어, 추천드리는 클렌징 폼입니다. 아 근데 여기에 이제 이름에도 있는 것처럼 티트리 오일이 있거든요. 티트리 오일이 대표적으로 염증을 줄여주는 항염 성분인데, 일부에게서는 이거 자체가 오히려 염증을 유발하고 자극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내가 만약에 티트리 오일에 자극이 되는 피부다 하면 이거는 쓰시면 안 돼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제가 클렌징 폼 다음에 보통 세럼을 바르잖아요. 세럼을 제가 간 다이소를 다 털어봤는데 솔직히 제 취향, 제 피부 철학에 맞는 세럼이 없었어요. 근데 다른 컨텐츠들, 그러니까 다른 분들의 컨텐츠들에서 유명한 걸 갖고 올까 하다가 내 피부 철학에 안 맞는 걸 개수 채우려고 가져오는 건 아니다 싶어서 사실 세럼을 넣지 못했고, 제가 찾아보니까 그 본셉트의 레티놀 라인들이 가장 좀 다이소에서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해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품절이어서 못 샀는데 대신 본셉트에 이렇게 레티놀 마스크팩을 갖고 왔어요. 결론적으로 레티놀 세럼 내가 다이소에서 사는 거 추천하냐? 하면은 누구에겐 추천하고 누구에겐 아니에요. 뭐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tinoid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항노화 연고를 쓰고 있잖아요. 투엔티라는 트레티노인. 근데 이게 레티놀이 효과를 내려면 최소한의 그 유효 농도가 있어요. 근데 우리 다이소에서 파는 본셉트 레티놀 함량은 굉장히 소량이에요. 그래서 이미 내가 항노화 제품들 잘 쓰고 있는 분들이 저는 다이소 레티놀 제품을 쓰는 거는 굳이 추천드리진 않고요. 이 두 분께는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첫 번째는 내가 이전에 막 사람들이 레티놀 고용량 좋대서 썼는데 피부가 한번 뒤집어져 가지고 그 이후로 레티놀 쳐다보지도 않는다 하면 다이소 레티놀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소량씩 들어있으니까 한번 다시 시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내가 레티놀 제품 아예 안 써봤어. 근데 좀 비싼 레티놀들이 있잖아요. 아이오페, 레티젝션 이런 거 사실 굉장히 잘 만들었지만 그만큼 비싸단 말이에요. 근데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는데 그거를 처음부터 쓰기에는 부담스럽잖아요. 그런 분들이 다이소에 있는 레티놀 제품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고 나랑 생각보다 잘 맞는 것 같아, 생각보다 자극이 없어 하면 농도를 올라가시는 식으로 쓰는 거는 저는 추천할 만한 것 같아서 이 두 카테고리에 계신 분들께는 다이소 레티놀 제품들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나는 이미 뭐 좋은 레티놀 잘 문제없이 쓰고 있어, 아니면 뭐 투엔티나 아크리프, 디페린 retinoid 의약품 잘 쓰고 있어 하면 굳이 다이소 레티놀 제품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이고요. 본셉 어, 레티놀 세럼 마스크 갖고 온 이유는 뭐냐면, 우리가 무언가 유효 성분을 바르고 밀폐시키면 이 투과율이 거의 한 네다섯 배는 올라가거든요. 굉장히 많이 투과를 하겠죠. 근데 우리가 레티놀, 뭐 retinoid 이런 성분이 우리 피부 장벽에 굉장히 잘 투과가 되는 성분이에요. 왜냐면 지용성이고 분자량도 작기 때문에 이미 투과가 굉장히 잘 되는 성분이거든요. 근데 굳이 이거를 우리가 마스크팩까지 해버리면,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레티놀, retinoid는 양날의 검이라고 했잖아요. 우리가 굉장히 항노화 성분이지만 자극감도 강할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이제 밀폐 드레싱 요법을 시켜버린다, 마스크팩으로. 그러면 저는 득보다 실이 많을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retinoid로 되어 있는 마스크팩은 대체적으로 막 추천하는 편은 아니고, 뭐 저 같은 경우는 워낙 투엔티, 저 트레티노인으로 절여진 피부니까 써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, 대체적으로 레티놀 마스크팩보다는 그냥 레티놀은 세럼 타입으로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러면 마스크팩은 뭘 써야 되느냐? 저는 오히려 진정, 재생, 보습 얘네들 마스크팩을 쓰는 게 추천드리거든요. 그래서 바세린에서 만든 이런 마데카소사이드, 세라마이드, 그 다음 판테놀 마스크팩이에요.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바세린에 들어있는 그 페트롤라툼이랑 그 각각의 유효 성분들이 들어있는 건데요. 우리가 겨울철에 피부 장벽 굉장히 잘 무너지잖아요. 이럴 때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거를 해주면 빨리 복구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.
근데 얘네도 매일 쓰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 게 어쨌든 바세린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매일 쓰다 보면 좁쌀 같은 게 조금은 올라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매일 쓰기보다는 우리가 피부 장벽 한 번씩 무너졌을 때, 너무 건조하고 이럴 때 쓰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, 추천드리는 분들은 건조한 피부들께 추천드리고 오히려 여드름이나 지성분들은 조금 무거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거랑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, 제가 마스크팩 쓰고 최근에 한번 피부 장벽이 다 무너졌거든요. 그래서 마스크팩이 뭔가 잘못됐나 생각을 했는데 그때 제가 바보같이 깜빡하고 원래 바르던 제 투엔티 마법의 항노화 연고 있잖아요. 이거를 바르고 나서 마스크팩을 그 위에다가 또 해버린 거예요. 그러고 이제 다음날 이제 피부 장벽이 다 무너졌어요. 마스크팩 잘못이 아니라 얘를 바르고 얘 투과도를 다섯 배 올려버리니까 걔네들이 오히려 과해서 제 피부에 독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뭐 마스크팩 이런 것도 원래 본인이 쓰는 고용량, 고농도 앰플이랑 같이 쓰면 피부 장벽에 오히려 탈날 수 있으니까 마스크팩 쓰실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마스크팩만 쓰시고 그 다음에 떼신 다음에 그 다음 원래 내가 쓰는 루틴을 갖고 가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처럼 피부 장벽 망가지지 않으라고 어, 꿀팁 하나 드렸고요. 그리고 다음에 가져온 거는 너무 바세린 또 뒷광고라고 댓글 달릴까봐 걱정이 되는데 바세린 립밤이고요. 저는 립밤은 웬만하면 그냥 바세린으로만 많이 바르는 편이에요. 립밤 제형보다는 아무래도 특히 겨울철에는 그냥 이거 자기 전에 얹고 자는 게 점막 보호에는 제일 좋더라고요. 마지막으로는 이제 보습제 크림 두 개 갖고 왔는데요. 하나는 바이 리얼베리어의 세라바이스 딥 모이스처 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리얼베리어에서 나온 건데, 리얼베리어가 네오팜 제조회사예요. 네오팜이 뭐냐면 피부과 의사들이 제일 좋아하는 두 제품 뭐냐 하면 대부분 아토베리어랑 제로이드 많이 말할 거란 말이에요. 왜냐면 우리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부터 특히 이제 아토피나 이런 피부 장벽이 무너진 질환이 있으신 분들께 의료기기로서 가장 많이 처방드리는 제품들이거든요. 그 중에서 제로이드가 이제 네오팜 거예요. 그래서 그 네오팜에서 낸 어, 스킨 브랜드인데 이거 보시면 굉장히 꾸덕해요. 우리가 이렇게 짜보면 이 보이나요? 이 점도가 정말 꾸덕해서 거의 연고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추천드리는 게 진짜 극건성, 그 다음에 내가 약간 아토피가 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, 여기에 제가 이제 시어버터가 아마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시어버터는 우리 피부를 완전히 이제 좀 밀폐시켜주고 하는 보습에는 굉장히 좋은 성분이지만 우리가 여드름성 환자분이나 아니면 지성 피부인 분들은 이게 굉장히 무겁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건성 피부들, 그 중에서도 자기 전에 바르는 걸 좀 추천드리고, 뭐 지성이나 복합성인 분들은 자기 전에 어, 특별히 건조한 부위들 있잖아요. 뭐 내가 예를 들어 입 주변이 좀 건조하다 하면 이런 부위나 약간 뭐 볼 쪽이 건조하다 하면 볼 부위만 국소적으로 좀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겨울철에 쓰기 굉장히 좋은 크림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닥터오라클의 큐어소나 리커버리 릴렉싱 크림. 얘네 같은 경우도 이제 세라마이드, 판테놀, 마데카소사이드 이거 세 개가 메인인 진정, 재생, 보습 크림인데요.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거보다는 조금 더 가벼워가지고 어, 건성도 좋지만 뭐 중성이나 지성분들도 어, 부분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향이 좋긴 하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향이긴 한데 저는 사실 잘 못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향 있는 제품을 일주일 연속해서 쓰면 약간 알러지 반응처럼 올라오기 때문에 어, 향이 있다는 게 누군가에겐 장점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. 향 자체는 좋아요. 오늘 다이소 제품 이렇게 털어왔는데요. 개인적으로 제일 추천하는 제품은 이거 삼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. 근데 이거 잘 쓰면 좋을 것 같고 바세린 이 마스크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면 너는 다이소 제품 매일마다 쓰냐, 넌 매일마다 쓸 거냐 물어보면 저는 솔직히 그건 아니에요. 그러면 다이소 제품 왜 추천하냐? 저는 다이소 제품의 묘미, 다이소 제품의 핵심은 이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첫 번째는 내가 그 고농도, 고용량, 비싼 제품 쓰고 싶은데 그 핵심 원료나 핵심 성분을 내가 아직 안 써봤어. 그러면 그게 나랑 잘 맞을지 아닐지 모르잖아요. 그럴 때 다이소 제품들은 대부분 고용량이나 고농도 제품이 없고 뭐 대용량 제품도 생각보다 없고 이런 작은 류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거를 먼저 내가 써봐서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를 대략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린 레티놀 같은 거 있잖아요. 내가 레티놀 써보고 싶은데 나랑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어. 근데 하나에 뭐 육만 원, 칠만 원 하는 레티놀 제품 쓰기에는 당연히 부담스럽죠. 그러면 다이소에서 이런 저농도의 레티놀 제품 한번 써보고 어? 나랑 잘 생각보다 맞는 것 같다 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징검다리 역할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제 어디 여행 가거나 우리가 아니면 헬스장 가거나 뭐 목욕탕 가거나 할 때 그때용으로 사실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제 피부에도 매일같이 쓰지 않는 거를 뭐 여러분 피부에 매일 쓰라고 하는 거는 사실 말도 안 되잖아요. 저는 다이소 제품을 제 매일 스킨케어보다는 제가 여행 갈 때 아니면 뭐 헬스장 갈 때, 목욕탕 갈 때 이럴 때 쓰는 제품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다이소 제품은 이렇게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 때 더 좋은 퀄리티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